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역전입니다. 반갑습니다. 우선은 오늘 느바를 강승부를 갔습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연휴 동안 경기 없었잖아요. 어제도 뭐 우리은행 한 경기 있었던 거 당연히 주간조합표가 안 나갔고, 그죠? 안 나갔고, 그리고 그저께도 뭐 오클라호마 경기 하나 있었으니까 당연히 조합표가 안 나갔고, 그러다 보니까 경기가 없었고 배팅을 원활하게 하질 못했으니까 오늘 경기 많겠다. 강승부 간 거 솔직히 분석도 아주 수월하게 된 것도 있었고, 그래서 갔는데 세크마 이렇게 메인 조합 두 조합이었습니다. 세크마엔, 덴버마엔, 유타 오바, 뉴욕 오바, 덴버 마엔이, 시카고가 하필이면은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 농구에서 역배나는 시나리오는 상대가 3점 쏘는 쪽쪽 들어가는 그게 제일 가능성이 높다 라고 말씀드린, 시카고가 4쿼터 접전 상황에서도 3점 그냥 냅다 올라가는 게, 그냥 아이솔로 올라가는 게 다 들어가더라고요. 오늘 시카고 팀 3점 성공을 45% 이상 찍었습니다. 그래서 뒤졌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저는 이런 경기를 당할 때, 이런 경기로 덴버가 역배가 나가지고 부러졌을 때 솔직히 와, 똥 밟았다, 정말 운 없이 부러졌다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최근에 뭐 시카고가 뭐 휴스턴이나 이런 팀들처럼 손끝 감각이 뜨거웠던 상황도 아니었잖아요. 세크 마엔도 시종일관 지고 있다가 막판에 마인을 찍어줬는데 정말 아쉽게 돼서 덴버 마인 하나만 틀리면서, 유타 오바는 0.5 오바가 났습니다. 근데 제가 뭐 조합표를 이게 저녁 7시 40분에 유타가 기준점이 255.5 났고 오늘 250점 나왔거든요. 근데 제가 만약에 조합표를 6시 이후에 발송을 했으면은 배팅 할 수 있었던 시간이 1시간 뭐 40분 이 정도밖에 여유가 없었으니까 저도 찝찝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어제 오후 12시에 발송을 했습니다. 정확하게. 배트맨 뜨기도, 그래갖고 이거 기준점하고 배당도 안 적혀 있는 거예요. 배트맨 뜨기도 전에 발송을 해요. 오후 12시에. 그러니까 배트맨 2시에 떴으니까 최소한의 이 배팅 가능했던 시간이 기준점 바뀌기 전까지 5시간 40분이라는 여유가 있었죠. 5시간 40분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솔직히 말 나올 이유가 없이 깔끔하게 강승부 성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내일은 NBA가 4경기가 있는데 한번 신중히 잘 분석을 해서 좋은 결과 좀 만들어 볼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필라델피아랑 레이커스 경기인데 폴 조지, 엠비드, 캘럽 마틴, 드루먼드 결장 확정. 그러니까 제가 필라델피아는 이 폴 조지가 그나마 나오면은 뭐 그나마 최근에 뭐 2연승을 달성을 했고 두 경기 모두 좀 경기력적인 내용면도 뭐 클블 상대로 아주 행력 대승을 만들어냈으니까 충분히 좀 경쟁력을 기대할 만한데 폴 조지까지 결장을 하면은 사실 이거는 기대치가 좀 많이 낮아지는 게 필라입니다. 그거는 분명한 사실이고, 그리고 최근에 필라델피아가 좀 경기력 보여주는 전술 자체가 좀 변화가 있어요. 이게 드루먼드하고 엠비드가 동반 결장을 하면서 파생된 효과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지금 엠비드랑 드루먼드가 퍼스트 센터랑 세컨 센터가 없음으로써 야부셀레가 거의 주전 센터 롤을 맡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죠? 레이커스는 르브론 AD 돌발 GTD 우려가 있긴 하지만, 그러니까 아무래도 나이가 둘 다 노장이고 나이도 좀 어느 정도 있고 그런 선수들이다 보니까 이 GTD back-to-back 두 번째 경기에서는 돌발 결장을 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겠죠. 최근에 솔직하게 뭐 요키치 돌발 결장, 스가 돌발 결장 뭐 이랬던 거, 뭐 타일러 히로도 돌발 결장 뜨고 이랬던 게 다 back-to-back 두 번째 경기였거든요. 그러니까 이 back-to-back 두 번째 경기들이 내일 되게 많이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이 돌발 결장을 제일 무서운 겁니다. 내일 같은 경우는. 그래서 내일은 절대로 금액을 올려가서는 안 되는 날이기도 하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 경기에 둘 다 동시에 또 출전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 게, 다음 일정이 하루 휴식 후 워싱턴 원정이거든요. 워싱턴 원정이 솔직히 난이도가 굉장히 이지하잖아요. 레이커스 입장에서는 굉장히 쉬운 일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레이커스가 이 필라델피아 원정을 굳이 결장시킬 이유가 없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리고 거리도 그렇게 먼 편이 아닙니다. 레이커스가 제가 어제는 back-to-back 두 번째에서 좀 약하다 이런 표현을 했었는데, 미네소타 전을 보고서 제가 굉장히 무기력한 모습을 봐서 못한다 했었던 건데, 올 시즌 back-to-back에서 4승 1패 아주 좋은 성적과 더불어서 평균 실점도 굉장히 낮은 편에 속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하루 직후 경기랑 뭐 야투 뭐 이런 것도 거의 차이가 없었어요. back-to-back 여파가 사실상 크지 않다라는 뜻이죠. 레이커스 마이메인으로 서브너 오버 보겠습니다. 첫째로 이게 제일 중요한 점이거든요. 레이커스는 올 시즌에 제일 3점을 안 올라가는 대표적인 세 팀이 있습니다. 토론토, 덴버, 레이커스. 이 얘네들은 3점을 많이 안 올라가고 2점 슛을 많이 선호하는 팀이에요. 즉 이거 미들레인지라든지 아니면 뭐 paint zone, rim attack 뭐 이런 게 메인 무기라는 건데, 레이커스, 덴버, 토론토는 최근 5경기 기준으로 2점 상대팀 2점 슛, 그러니까 2점 슛 수비가 제일 나빴던 팀 1등이 바로 필라델피아입니다.
2점 슛을 가장 수비를 못한 팀이 최근 5경기에서 필라델피아였단 말이죠. 이게 바로 드러먼드하고 엠비드가 지금 결장 중, 지금 계속 결장 중이었잖아요, 여태까지. 그러니까 얘네가 결장하는 이유가 이렇게 고스란히 나와 있는 거예요. 지금 얘네는 페인트 존 수비가 전혀 안 된다. 2점 슛 성공률이 상대팀 2점 슛 성공률이 가장 높은 팀, 그게 바로 필라델피아입니다. 근데 레이커스가 양궁팀이나 보스턴 마냥 3점을 많이 올라가는 팀이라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2점 슛이 메인 무기인 팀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상성 느낌이 없지 않아 있죠. 둘째로 필라델피아는 최근 5경기에서 3점 시도 7위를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3점을 많이 올라가는 중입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은 최근 5경기 말고 시즌 전체로 봤을 때 필라는 3점 시도 18위. 결코 많이 올라가는 팀이 아니란 말이죠. 근본적으로 닉 널스 감독이 원래 양궁 농구를 그렇게 선호하는 감독도 아닙니다. 근데 최근에 왜 3점 시도가 7위, 거의 시카고랑 동급으로 3점을 많이 올라가고 있느냐. 지금 이 드루먼드랑 엠비드가 결장하고 있기 때문에 스몰 라인업 구사가 불가피하기 때문입니다. 셋째로 오늘 레이커스가 3점 성공률 21.4%, 28개 쏴갖고 6개 넣었습니다. 맥스 크리스티 하나 빼고는 나머지 선수들이 22개 쏴가지고 3개 넣었단 말이죠. 반등 가능성 봐야 됩니다. 이 정도로 르브론도 8개 쏴갖고 하나 넣었고 오스틴 리브스도 8개 쏴갖고 하나 넣었고 반등 가능성 충분히 볼만한 타이밍이라고 봤고, 왜냐하면 레이커스가 최근에 손끝 감각이 충분히 좋기 때문에. 넷째로 맥시가 지금 4경기 연속 개인 야투 50% 이상, 4경기 연속 평득 30 이상. 그러니까 지금 맥시가 거의 어느 팀 1옵션과 견주어도 전혀 꿀리지 않는 맹활약을 좀 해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당연히 레이커스 my main으로 보는 거에 좀 어불성설되는 분석 내용이지만 맥시가 이렇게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오바도 충분히 볼만한 접근이라고 봤어요. 맥시가 결국에는 오늘 유타 경기도 기준점 245.5에서 전반전에 거의 128점을 찍었습니다. 그래갖고 야 이거 오바 좀 그래도 쉽게 가겠구나 했던 게 후반전에 놀면서 언더가 날 가능성이 되려 높아졌었던 양상이 나왔었잖아요. 왜 이런 양상이 나왔어요? 유타가 후반전에 더럽게 못해갖고 그런 경기가 나왔잖아요. 그런 결과가 나왔잖아요. 유타가 후반전에 야투가 정말 안 들어가갖고 언더가 날 뻔했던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필라델피아 오바가 날라면은 필라델피아가 어느 정도 좀 해줘야 됩니다. 필라델피아의 지금 맥시가 충분히 맹활약을 좀 해줄 수 있는 상황이라는 점.
다섯째로 필라델피아가 1월달 이후 패배한 경기에서 대패가 너무 많았습니다. 너무 많았어요. 자, 1월달에 총 9번을 패배했는데 이 9번 중에 8번이 한 번은 6점 차 패배였고 한 번은 나머지 8번은 다 10점 차 이상 대패였습니다. 즉 지금 필라델피아가 지는 경기에서 그냥 무난하게 대패당하는 그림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맨 처음엔 저도 메인으로 오바였다가 오바 말고 오바는 서브로 빼고 레이커스 마인을 메인으로 올려선 이유입니다. 애틀란타랑 휴스턴 경기는 우선 오늘 애틀란타가 트레 영, 제일런 존슨, 다이슨 다니엘스까지 결장을 하게 되면서 이게 굉장히 내용이 아주 높은 3명이, 핵심 3명이 결장했던 날이 되었던 겁니다. 이게 오늘 경기를 좀 대비한 결장이었는지 아니면은 진짜 부상 여파로 인해 출전이 불가능했는지를 파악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경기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은 애틀란타가 휴스턴 상대로 좀 상성적으로 좀 좋습니다. 이 상대 전적에서만 보더라도 최근 몇 년 동안 휴스턴한테 연패를 허용한 적도 없었고 근 3, 4년 동안 되려 애틀란타가 휴스턴 상대 전적을 압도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결장자 체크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트레 영 같은 경우는 햄스트링입니다. 여기 적혀있다시피 햄스트링인데 트레 영이 최근에 굉장히 못했단 말이죠. 야투율도 기본적으로 30%대 이하만 계속 기록을 했고 연거푸 3경기 연속으로 그런 야투율 기록을 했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이유가 뉴스 기사가 떴는데 해외에서 이 햄스트링 부상 여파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트레 영은 부진하고 있었다라는 내용의 기사가 뜬 바가 있고, 제일런 존슨은 어깨고 최근에 뭐 한 경기 결장한 게 아니라 연거푸 결장 중이기 때문에 결장 가능성을 아주 높게 또다시 이번 경기도 결장하겠다라고 보는 게 맞겠죠. 다이슨 다니엘스가 애틀란타의 수비를 책임지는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애틀란타에서 제일 수비가 좋은 선수인데 오늘 결장을 했어요. 그리고 휴스턴은 오늘 back-to-back, 둘 다 back-to-back인데 휴스턴은 오늘 부상 보스턴전에서 아주 멋진 역전승을 또 보여준 바 있었고요. 근데 휴스턴도 돌발 결장을 아예 신경 쓰진 않을 수가 없는 게 밴블릿도 제가 기억하기로는 back-to-back에서 돌발 결장이 한번 뜬 적이 있었고, 이슨이 같은 경우는 젊은 애지만 복귀한 지 그렇게 오래되진 않은 애거든요. 장기 부상을 당했다가 복귀한 지 얼마 안 돼서 휴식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도카 감독은 티보듀 감독 마냥 막 돌발 결장 빈도가 높은 팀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결장 이슈가 제일 중요한데, 결장 이슈는 저는 트레 영, 제일런 존슨, 다니엘스가 back-to-back 두 번째 경기에서 출전을 할 것인가 라고 생각했을 때 3명 다 출전할 가능성은 저는 5% 미만으로 보고, 3명 다 핵심이에요. 3명 중에 뭐 한 명만 나오더라도 괜찮다 이 정도는 아니고, 그리고 저는 3명 다 출전할 가능성은 매우 희박하다. 그리고 뭐 한 명 정도는 복귀할 수 있겠지만 그 한 명 출전 가지고 내용이 막 엄청나게 좋아지고 그럴 가능성이 희박하다라고 봐서 휴스턴 바엠 메인으로 보는 게 무조건 맞다라고 봤습니다. 첫째로 애틀란타가 지금 5연패를 달성을 했습니다. 올 시즌 제일 최악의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올 시즌 트레 영이 최근 이건 아까 제가 얘기한 부분이고, 둘째는 양팀 모두 back-to-back인데 이 양팀 모두 back-to-back 여파는 충분히 있을 것 같아요. 사실 휴스턴도 보스턴에서 애틀란타의 이동거리가 굉장히 먼 편에다가 오늘 출전 시간을 전혀 관리하지 못, 완전 생 접전이어가지고 딜런 브룩스는 어맨 탐스는 40분 이상 출전을 했습니다. 그 정도로 이번 애틀란타 전을 전혀 대비하지 못했고, 애틀란타는 오늘 어떤 경기가 나왔냐면은 주전들이 되게 못해가지고 식스맨들이랑 거의 반반뛰기로 출전을 했던 경기였거든요. 주전에서 전혀 계속 압도를 당하니까 벤치 쪽 애들이 마진을 잘 벌어오니까 벤치 멤버 애들이 충분히 비중 높게 뛴 경기였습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이 출전 시간만 대입하면은 애틀란타가 좀 더 상황이 나아요. 근데 이 양팀의 지금 흐름 차이가 너무 심합니다. 애틀란타는 지금 최근 두 경기 연속 팀 야투 30%대를 기록하면서 최악의 이 야투 흐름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냐면은 워싱턴이 최근에 이번에 피닉스전 치르기 전에 3경기 연속 팀 야투 30%대 3점 20%대를 기록했었죠. 그러면서 그냥 garbage 패배를 세 번 연속 당했었습니다. 애틀란타도 지금 똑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두 경기 연속 팀 야투 30%대 3점 20%대 완전히 무기력한 경기력으로 지금 오늘 미네소타 전에도 그나마 이 디안드레 헌터가 터지면서 프레는 찍었지만 그냥 속수무책으로 시종일관 패배는 확정되었었단 경기였단 말이죠. 근데 휴스턴은 반대로 지금 3경기 연속 3점 40% 이상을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양 팀의 지금 이 야투 흐름 자체가 거의 천국과 지옥 차이, 온탕과 냉탕 차이 수준으로 매우 극심한 차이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상대 전적 좀 어느 정도 무시하고 휴스턴 바이메인으로 서브는 그래도 오버 쪽, 지금 애틀란타 경기 사실 오버 못 들어간다는 마인드가 깔려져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휴스턴이 결국에는 오늘 보스턴이 굉장히 안 되는 날이었음에도 휴스턴이 3점이 잘 들어갔고 오버가 찍힌 겁니다. 오늘 보스턴 전에서. 그러니까 휴스턴이 지금 원정 경기에서 7연속 오버예요. 7연속 오버. 굉장히 장줄인데 저는 그래도 탈만하지 않나. 그나마 템포는 그래도 빠르게 가져가는 애틀란타 상대로는 좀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뉴욕 마냥 혼자서 오버 만들어줄 수도 있어요. 뉴욕이 오늘 140점 내면서 혼자 오버 찍게 해줬듯이.
골스랑 유타 경기는 이 경기도 유타가 혼자 back-to-back 여파 깔려져 있어가지고 돌발 결장을 신경 쓰지 않을 수가 없죠. 근데 이 경기가 제일 꺼림직한 게, 저는 오늘 4경기 중에서 제일 이 경기가 꺼림직한 게 뭐냐면은 유타가 올 시즌 back-to-back 6경기 치러가지고 평균 득점 104.2밖에 안 됩니다. 유타가 그나마 먹고 사는 거는 공격력이 그나마 이 탱킹 팀들 중에서도 발산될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높다라는 점에 있었어요. 수비는 되게 나쁘지만. 근데 이 back-to-back에서 평균 득점 104.2밖에 안 된다라는 점, 그리고 혼자 back-to-back 여파가 딸려져 있다라는 점, 상대 전적도 매우 주목할 만합니다. 골스가 6연승 중인데 상대 전적 골스가 홈에서는 8연승입니다. 21년도부터 골스가 홈에서 유타를 만났을 때 전부 다 이겼습니다. 한 번도 진 적 없이. 그러니까 골스의 일반승은 사실상 확률 99%는 봐도 되는 경기입니다. 근데 일반승은 똥배당이라서 못 가는 경기고, 결국에는 마인을 가냐 못 가냐인데, 지금 유타가 제가 영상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유타가 프렌의 황제다 라는 표현을 정말 많이 했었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어디다 적었더라? <coughs> 유타가 지금 프렌을 정말 잘 찍습니다. 이거는 제가 이거를 그냥 차라리 이걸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적었는데 제가 너무 좀 장문으로 적다 보니까 이걸로 보는 게 훨씬 더 파악이 좀 쉬울 것 같습니다. 지금 유타가 지금 오늘 경기는 업데이트가 안 하고 오늘은 마인을 당했죠. 밀워키 전에는. 지금 최근에 이때 1월 8일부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패배한 경기에서 3점 차로만 지면서 프렌 성공. 그리고 마이애미 전에도 5.5 받았는데 5점 차로만 지면 0.5 프렌 찍혔죠. 그리고 피닉스 전에도 8점 차로 지면 10.5 받고 프렌 찍혔죠. 지금 얘네가 1월 8일부터 패배한 게 1승 몇 패죠? 8패, 1승 9패거든요. 밀워키 전까지 1승 9패입니다. 1승 9패인데 이 중에서 프렌 성공이 6번이에요. 9패 중에. 그러니까 얘네가 이 정도로 프렌 가능성을 대략 70% 이상을 보여주고 있는 통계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네가 제가 괜히 프렌의 황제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게 아닌데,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뭐 라인업 상황이건 back-to-back 여파건 보면은 무조건 골스 마인을 보는 게 맞고, 결장자 이슈도 디그린, 쿠민가 둘만 결장하는 수준이면은 골스의 뭐 더블 오늘 올 시즌 보여주는 더블 라인업 가동도 충분히 될 수가 있다라고 보고서 그리고 골스 홈이기도 하고 홈에서 8연승 중인 유타 상대로 그래도 마엔 보는 게 무조건 맞는데 유타가 여기 적혀있다시피 프렌을 너무 잘 찍습니다. 프렌 왕. 그리고 오늘 경기 보신 분들 아시죠? 오늘 솔직히 언더 났어요. 정상입니다. 제가 되게 운 좋게 아주 뽀록 좋게 강승부였지만 아주 운 좋게 적중을 한 거였어요. 0.5 오버 나서. 근데 지금 얘네가 밀워키도 이해 안 돼갖고 막 표정이 막 비실비실 웃고 그랬잖아요. 카메라에 잡힌 모습 보면은. garbage time 돌입해도 전혀 이상할 게 없는 1분 남고 막 15점 차 이러고 있는데 garbage 절대 안 들어가고 섹스턴하고 이런 애들은 어떻게든 프렌 찍으려고 막 달려들고 이런 모습 분명히 보셨잖아요. 그리고 막판에 의미 없는 파울까지 해가지고 결국에 오바 찍게 만들고 이런 모습을 봤을 때 얘네가 지금 깔끔하게 경기를 포기하는 모습을 전혀 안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경기들이 골스 마엔을 맘 편히 보기에는 굉장히 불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거는 볼 수 있는 여지는 골스 마엔밖에 없어 보이긴 하는데 이거 그리고 오바를 보기에도 좀 꺼림칙하죠. 왜냐면은 오늘 사실 유타가 마카넨이 지금 더럽게 못합니다. 두 경기 연속 3점 10%대 박았어요. 마카넨이. 유타가 어느 정도 해야 오바가 나는 건데, 그리고 골스는 오늘 밀워키 마냥 130점 이렇게 넣어줄 가능성이 희박한 팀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 오바는 못 들어가겠고 골스 마엔을 주력 조합에 갈 수 있을지는 저도 좀 생각을 좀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포틀랜드랑 밀워키 경기는 언더 볼게요. 그냥 언더. 지금 밀워키가 오바를 아주 잘 내고 있는 팀이라는 건 명확한 사실이고, 그리고 원정에서는 오바 장주를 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밀워키가 최근에 오바의 황제예요. 아까 유타가 프렌의 황제라 그랬으면은 밀워키는 오바의 황제입니다. 지금 오바를 어느 정도로 잘 내고 최근 10경기 8오바 2언더죠. 8오바 2언더인데 오늘 유타전 이거 업데이트 안 되는데 유타전까지 오바 났으니까 최근 11경기 9오바 2언더입니다. 이 정도로. 그러고 원정 경기에선 특히나 지금 오늘 원정 경기에서 오바 났죠. 6연속 오바를 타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밀워키가 오바를 상당히 잘 내잖아요. 근데 저는 언더를 보겠습니다. 왜냐하면은 밀워키가 지금 백투백 여파가 혼자 딸려져 있죠. 이번 경우 같은 경우는 릴라드 쿤보가 오늘 진짜 오바를 만들어준 거였거든요. 얘네가 게이니아토 오늘 60% 이상 다 기록하면서 70득점을 합작을 했습니다. 사실상 미들턴도 잘했지만 릴라드 쿤보 아니었으면은 밀워키가 이렇게 대승도 오바도 절대 못 지켰을 경기였단 말이죠.
근데 저는 이 경기도 돌발 결장을 우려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는 게, 최근에 뭐 쿤보가 시종일관 probable이긴 했지만 항상 injury report에 이름이 올라와 있었던 상황이었죠. 그리고 back-to-back 두 번째 경기에서는 관리받을 가능성 대략 한 70%는 봐야 될 미들턴이가 최근에 잘해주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오늘 경기 결장을 했었던 AJ 그린하고 바비 포르티스, 이 두 명도 밀워키에서 아주 핵심 득점원입니다. 포르티스 같은 경우는 벤치에서 득점 리더죠. 벤치 리더죠. 그리고 AJ 그린은 밀워키에서 최근에 타우린 프린스가 별로 볼륨을 못 채워주고 있기 때문에 밀워키 외곽 담당 슈터예요. JJ 레딕 마냥. 그래서 지금 AJ 그린이 없다는 것도 밀워키가 이 터질 여지가 좀 더 줄어드는 거겠죠. 또 올 시즌 맞대결이 1월 5일 날에 한번 있었습니다. 1월 5일 날에 한번 있었는데 그렇게 오래된 시점은 아니죠. 이때 릴라드가 정말 많이 못했단 말이죠. 이날 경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포틀랜드에서 가장 대인 수비가 좋은 카마라라고 말씀드렸죠. 카마라랑 매치업 되니까 릴라드가 정말 쉽게 말해서 쪽도 못 썼거든요. 그러니까 제대로 활약을 못하면서 릴라드가 개인에서 33% 기록을 했습니다. 터무니없이 박아버린 날이었죠. 미들턴이 2득점, 브룩 로페즈가 5득점, 안드레 잭슨 6득점, 딱 쿤보가 32득점인가로 팀 내 최다득이었는데, 이날 이건 박스 스코어를 보면서 분석하는 게 나을 듯. 제가 틀어놔 있으니까. 이날 보시면 아시겠지만 쿤보도 이거 야투율이 50%, 50%, 55%, 53% 이 정도 될 겁니다. 이 정도로 50%를 넘겼지만 쿤보는 오늘 경기 유타전에서 60%를 넘겼잖아요. 이거 제가 봤을 때는 A팀 상대로 막 엄청나게 뜯어먹었다 이 정도 수준은 아니에요. 그리고 최근에 포틀랜드가 클링어니가 복귀를 했잖아요. 클링어니가 복귀를 했으면 이 쿤보도 이런 효율을 기록 못할 가능성이 좀 더 올라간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날은 또 쿤보가 자유투는 또 잘 넣었네요. 미들턴이 2득점, 브룩 로페즈 5득점, 릴라드 16득점, 15개 갖고 쌓았고 5개, 안드레 잭슨도 6득점. 결국에는 이날 경기에 잘한 선수가 쿤보랑 AJ 그린 2명뿐이었잖아요. AJ 그린이 이날 3점을 13개 쌓았고 7개 넣었으니까 50% 이상을 기록한 겁니다. 얘가 하드 캐리 해가지고 그나마도 102점, 100점 넘긴 거예요. 근데 얘가 오늘 결장했잖아요. 얘 결장 사유가 대퇴수 상근인가? 근육 부위가 다친 겁니다. 이게 가벼운 부상은 아니란 말이죠. 그럼 얘가 오늘도 결장할 가능성이 높잖아요. 높아 보이고. 그럼 포틀랜드 수비에 딱 봐도 밀워키가 전체적으로 꽉 막혔잖아요. 딱 쿤보랑 AJ 그린 이 주사위 잘 나온 거, 이것 말고는 남은 선수들이 다 못했잖아요. 10득점 넘긴 선수가 릴라드, 쿤보, AJ 그린 3명이었습니다.
이건 포틀랜드 수비에 무조건 꽉 막혔다라고밖에 볼 수가 없어요. 102점밖에 못 냈습니다, 결국에는. 그리고 포틀랜드도 3점 36.1%면은 얘네 치고는 충분히 나쁘지 않게 들어간 수준이었단 말이죠. 근데도 얘네도 105점밖에 못 냈으면은 제가 봤을 때는 앤퍼니 사이먼스 충분히 이 정도면 잘 활약해준 거고, 그런데도 105점밖에 못 냈으면은 결국에 이 경기는 템포도 그렇게 빠르지도 않았고, 밀워키 수비에 포틀랜드도 충분히 뭐 턴오버도 많이 나왔죠. 17개 정도면은. 그래서 이거는 언더 가는 게 무조건 맞다라고 봅니다. 건질 거는 내일 경기 중에 솔직히 이건 충분히 접근성이 있네 라고 느낀 거는 저는 이거 언더밖에 없어요, 사실. 밀워키 언더. 자, 오늘 분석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봤는데 내일은 솔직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돌발 결장이 제일 문제입니다. 돌발 결장. 돌발 결장이 제일 무서운 날이에요. 이거 새로 고침 한번 해갖고 업데이트 된 거 있나만 보고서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레 영이가 GTD로 격상을 했죠. 트레 영이가 GTD로 격상을 했습니다. 이거 지금 새로 고침하니까 바뀐 거예요. 트레 영이가 이건 아직 소식지는 업데이트가 안 됐어요. 소식지가 업데이트가 안 된 것 같습니다. 트레 영은 월요일에 호크스의 연속 세트의 첫 번째 경기 뛰지 않을 것이지만 1시간 전에 발표된 초기 부상 보고서에 그를 의심스러운 나열했기 때문에 아마도 유지 관리를 받았을 뿐이며 로켓츠 휴스턴 상대로는 뛸 가능성이 높다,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트레 영은 뭐 출전을 하더라도 지금 애틀란타의 전체적인 팀이 너무 침체되어 있기 때문에 좀 휴스턴 마인이 그래도 유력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 경기고, 그러고 또 확실히 제가 휴스턴은 오늘 결장자가 없었습니다. 부상자가. 골스도 추가된 게 없고, 유타 같은 경우도 유타가 이렇게 했는데 오늘 존 콜린스가 원래 복귀할 거라고 나왔다가 결장을 했던 거예요. 얘도 워커 케슬러 결장했고, 얘네 이 유타는 제가 봤을 때는 라인업 꼭 확인해야 될 듯, 이 경기는 꼭 확인해야 될 것 같고, 포틀랜드는 디안드레 에이튼 GTD로 격상을 했죠. 디안드레 에이튼은 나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오는 게, 언더를 보는 입장에서 나오는 게 좋을 것 같고, 밀워키는 경기 끝난 지 얼마 안 돼서 당연히 업데이트 안 됐을 거고, 여기 AJ 그리니가 GTD로 격상을 했네요. 얘만 보고서 사두근 긴장, 대퇴사두근 네 번째 연속 경기를 놓칠 것이고, 얘가 지금 4경기 연속 결장을 했잖아요. 얘가 이 포틀전에 제일 터졌던 애가.
4경기 연속 결장했으면은 결장 가능성을 높게 보는 게 맞겠죠. 결장 가능성을 높게 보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을 하면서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정말 감사합니다.